자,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제 오후장 들면서 지수가 확 돌려 세우지 이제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코스피가 사십구 점 팔사 포인트 하락하고 있죠. 여전히 이제 사천 포인트를 조금 올라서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clears throat> 코스닥도 뭐 소폭 지금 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근데 이제 오후에 큰 변화 부분은 뭐냐 하면, 오전에 약세를 보였던 이차 전지 쪽이 지금 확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특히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뭐 급등으로 돌아섰죠. 팔 퍼센트 상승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장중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매출은 <clears throat> 삼조 오천백억, 그죠? 아, 삼조 <clears throat> 조금 넘게 발표를 했고, <clears throat> 자, 죄송합니다. 전년 대비도 약간 뭐 감소죠, 그죠? 그 영업이익은 오천구백십삼억이나 이제 적자로 전환이 되었는데 지금 사 분기 연속 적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등하는 부분에서는 지금 이제 이에스에스 부분에서의 긍정적인, 뭐 사 분기도 적자는 되겠지만은 내년부터는 좀 좋아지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감에서 지금, 어, 주가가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 급등, 그러니까 바이오 이쪽이 그 이차 전지 쪽이 급등을 돌아서니까 바이오가 지금 싹 꼬리를 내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시장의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감안하면서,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포스코 퓨처도, 어, 실적이 그렇게 뭐 썩 좋지 않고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차 전지 쪽이 들어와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이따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개별 부분에 오늘 뭐 오전에 말씀드린 카카오도 지금 사 점 칠 퍼센트 급등, 조선주 중에서 삼성중공업, 그리고 지금 이제 전력 부분에 두산에너빌리티, 그죠? 바이오 쪽에서 지금 올릭스를 지금 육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 반도체 소부장도 일부 보면은 이제 하나마이크론이나 이런 쪽은 좀 소폭 상승, 또 피씨비 쪽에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오 퍼센트 급등, 그러면서 이제 엘엔에프가 지금 이 점 칠 퍼센트, 셀트리온도 어쨌든 뭐 지금 팔만 원대, 십팔만 원대를 계속 저항대로 만들기는 하는데, 그래가 지금 오늘 좋아요. 어제도 그래 좋았죠. 그죠? 그런 부분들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항상 이제 다른데 뭐 물론 개별 종목 쪽으로 막 이쪽 저쪽 뛰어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으나, 있겠으나 시장의 중심의 종목들로 한다면, 그죠? 물려도 또 지수가 상승을 하게 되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죠? 오늘 이제 로봇 부분에서는 로보티즈가 지금 뭐, 아, 로보티즈가 아니고 로보티즈도 상승을 하고 있지만 로보스타가 오늘 뭐 급등을 해버리네요. 그죠?
그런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국인들이 일조 사천억 매도가 좀 강화되고 있어요. 그죠? 지금 외국인들 삼성전자를 지금 외국인들이 오늘 오백억 지금, 지금 오백만 주 지금 벌써 매도. 하이닉스도, 하이닉스를 더 많이 파는데 반도체를 그냥 오늘 뭐 엄청나게 지금, 그러니까 단기 이제 차익실을 하는 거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매도를 크게 하고 있고, 그 반면에 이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를 또 삼십삼만 주, 그죠? 모간스탠리 창고로 봐서는 뭐 쇼크버 창고가 아니겠나. 엘지에너지도 지금 매수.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쪽 반도체를 크게 팔고 이차전지 쪽을 매수를 하는 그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아, 십팔만 원 올리기가 참 힘드네요. 오늘도 지금 공매도 우리 이런짜리들이 청취를 하시는 것 같은데 조심하라고 어제 제가 경고했습니다. 그죠? 어저께. 음. 공매도 셀트리온의 공매도 세력들 조심해라. 그러니까 오늘 어제 또 하나, 이따 세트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쉬어간들 어떠리 왜 코스피가 이제 사천 돌파하고 조정받는 거니까. 그죠? 자, 지수를 보면, 자, 에스디아이가 어, 어제는 이제 오히려 뭐 실적, 그러니까 어제 음봉이 조금 조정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실적 발표도 적자가 확대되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뭐 이에스에스 쪽으로, 그죠? 미국의 호재를 갖다 들이대면서 주가를 지금, 자, 지수부터 한번 볼게요. 자, 지수 음봉은 뭐, 어, 좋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지금 이제 신기한 게 사 일 양봉 내고 하나 음봉, 사 일 양봉 내고 하나 음봉, 또 사 일 양봉 내고 하나 음봉. 야, 이게 참, 그러니까 시월 달에 보면은 사 일 양봉 음봉 하나, 또 사 일 양봉 음봉 하나, 사 일 양봉 음봉 하나, 오늘 음봉 하나, 내일까지 음봉 두 개 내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격이 조금 벌렸으니까 좀 좁히는 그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공공공구삼구 그 중심에 삼성전자가 있는 것이니까, 삼성전자 뭐 이 갭, 그러니까 미-, 밀려본들 어디 구만 구천 원대 요 전후에서 크게 밀리지 않겠죠. 구만 구천 원대. 그럼 오히려 구만 구천 원대 밑으로 내려오면 삼성전자는 뭐야? 뭐야? 물량 없는 분들 매수 관점에서 접근. 공공공공육육구. 이제 오늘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한다는 것은 좀 쉬어가겠다는 거거든요. 자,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로 밀려본다면은 한 오십만 원대, 그죠? 오십만 원대. 여기서 이제 시-, 세우고 쉬어간들 어떠리, 그죠? 자, 그리고 자동차는 어쨌든 뭐 지금 관세 부분에서 오늘 좀 빨고 있고, 공공공이칠공 개척 시 여전히 저평가는 되어 있는 건 맞죠, 그죠? 이번 주 또 실적 발표를 하니까. 근데 오늘 뭐 실적이 안 좋은 에스디아이가 뭐 적자 전환, 적자, 적자 확대한 에스디아이가 뭐 급등을 하고 있으니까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바이오 부분에 이제 셀트리온이 아무튼 십팔만 원을 놓고 엄청 지금, 그죠? 오늘 장중에 갭은 없애버렸네요. 그죠? 갭은. 장중 저가가 십칠만 팔천사백 원 보합까지 뭐 어제 하고 갭은 지켰으니까, 지웠으니까. 그래서 이번 주는 이따 뭐 현장이지만 주봉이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긍정적이에요. 어, 이따가 세트 시간에 그때 또 뵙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에, 삼성바이오도 그렇고, 자, 이제 카카오. 카카오가 어쨌든 화를 냅니다, 이제. 그죠? 이제 갈 때도 됐죠, 뭐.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그동안에 어, 삼성 뭐 이쪽 그 하이닉스 반도체를 비롯해서 뭐 다 이차 전지 오늘까지도 지금 완전 이어지고는 있으니까 이차 전지를 비롯해서 다 급등을 하는데 못 갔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은 오늘 조정 나쁘진 않고, 그죠? 반면에 삼성중공업 오늘도 플러스를 내고 있으니까 삼성중공업 내일은 이제 또 삼성중공업이 조정받고 하나가 좀 올라가면 그런 양상이 되지 않을까. 자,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음. 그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전고 좀 돌파 시도하죠. 돌파하면 십만 원 가는 거예요. 밀리면 매수 관점, 그죠? 두산에너빌리티 개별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엘지에너지도 지금 플러스를 내고 있고, 엘지에너지 이쪽이 조금 이제 좀 약간 좀 조정을 받아야지 이제 바이오가 움직이는데, 바이오가 이쪽이 올라가니까 바이오가 좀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바이오 이제 어제 바닥은 뭐 확인을 해 놓은 것 같고, 그죠? 그리고 이제 공공육사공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엘지 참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그죠? 쇼커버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미래에셋증권, 이것도 지금 오늘 그죠? 오락가락하고, 그러니까 지수가, 어쨌든 지수가 이제 뭐 한 삼십 포인트, 사십 포인트 안짝만 들어와도 플러스를 내겠죠. 그래서 미래에셋증권도 오히려 뭐, 어, 크게 밀렸을 때 뭐 이만 오천 원 밑이나 그렇게 하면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해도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공공구 일오공, 삼성전기 피씨비 쪽, 일오공, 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 그 다음에 심텍, 삼인방, 심텍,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쨌든 엘엔에프, 아무튼 이차전지가 아침에 이제 빠졌었는데 지금 다 다시 또 갖다 붙이는 모습이야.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뭐 치고 올라 버리니까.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은 조금 내려가고 있고, 그죠? 에코프로, 뭐 코스모 신소재, 이런 쪽. 그러니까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이제 하나마이크론이 지금 오늘 얘가 이제 제일 먼저 올라왔잖아, 그죠? 하나마이크론이 이십 일에서 이제 세우는 모습인데, 어쨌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외국인이 판다는 것은 이쪽은 좀 조정을 들어가, 본격적으로 들어간다는 것이고, 그래서, 어, 지난주에 어쨌든 반도체 소부장 쪽은 이제 조정 기미를 약간 보이고 있었고, 어제, 오늘 이제 오늘 약간 이게 이번 주 초에 이제 이차전지 쪽이 조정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오늘 어쨌든 뭐 에스디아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죠? 주가가 이쪽 급등, 그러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누가 바이오가 지금 내려오는 모습이잖아요, 그죠? 근데 바이오 중에서 올릭스, 올릭스는 그래도 지금 뭐 강세를 좀 띄고 있죠, 그래도, 그죠? 돌, 지금 돌, 돌파 시도하고 있네요, 올릭스. 근데 이제 이쪽에 알테오젠이라든지, 알테오젠, 뭐 장대 양봉, 양봉에 크게 나쁘진 않아요. 리가켐, 아니, 내일도 이쪽이 오른다. 예를 들어서 뭐 이차전지 쪽이 오른다. 그러면 뭐 또 내일도 조정을 받겠지만, 리가켐, 에이비엘, 그죠? 이제 바닥에서 확인을 했잖아요. 바닥에서. 음, 그런 모습. 그리고 개별 부분에 이제 오늘 뭐 일진전기, 이쪽에 이제 이런 쪽 일진전기 전선 쪽에, 그죠? 그 정도 수준이에요, 오늘 뭐 종목은. 지금 이제 돋보이는 게 카카오하고, 카카오는 뭐 여력이 충분히 있잖아, 그죠? 이제 오른 것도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조정받고 가는 두산에너빌리티, 그죠? 이쪽에 오후장에 좀 관심을 가지는, 바이오 쪽에서는 이제 올릭스, 이 정도, 세 종목 정도 여러분들이, 그죠? 오후장에는 좀 관심을 가지면서 셀트는 십팔만 원 위에서만 끝나면 될 것 같아요. 자, 화이팅 하시고, 지수 부분이 지금 조금 오락가락 하긴 하는데, 그죠? 자, 니케이도 지금 낙폭을 줄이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만 지금 약간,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아무튼 삼성전자가 또, 어, 하이닉스가 특히 더 외국인들의 매도가 지금 엄청나게 큽니다. 하이닉스가 지금 외국인들이 이백만 주를 지금, 그죠? 오늘 마음 놓고 한번 파는 것 같아요. 차익 실현 단기로 한번 하는 것 같죠. 그죠? 삼성전자가 오백십만 주니까. 이쪽에 이제 지수를 좀 갉아먹고 있고, 반면에 이제 오늘 뭐 어쨌든 또 엘지에너지라든지 이쪽은 또 살려놓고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런 부분으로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오후장에는 카카오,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뭐 올릭스 정도, 그죠? 이차 전지 쪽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포스코 퓨처엠은 좀 오늘 빠지고는 있어, 그죠? 이쪽에 뭐 엘엔에프라든지 이런 쪽이. 자, 화이팅 하시고 또 일곱 시 셀트리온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